안녕하세요. 발라또셀럽 이윤주입니다. 우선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짠! <laughs> 체인지 키트를 설명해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체인지 키트가 무엇이냐? 체인지 키트는 제품을 처음 해보고 싶은 분들이나 작은, 이렇게 사이즈가 작거든요. 이런 여행을 다닐 때 작은 아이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너무 좋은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의 구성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의 11종 모든 제품을 다 미니미로 이렇게 작게 작게 만들어 놨답니다. 이 파우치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파우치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손바닥만한 크기에 이렇게 사이즈가 그냥 가방 속에 쏙 넣기 너무 좋은 사이즈고요. 이 아이들을 다 쓰면 뭐 여행 다닐 때 생필품이나 가방 속에 뭐 다른 그냥 메이크업 제품들을 넣어가지고 다니기에도 너무 고급스러운 파우치예요. 그래서 이 제품을 다 쓰신다고 해도 아마 활용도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품을 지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제품의 구성은 저희 우선 보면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뒤에 보시면 사용 시 주의사항이랑 이 9시 35분 체인지 키트 구성 제품이 설명되어 있고요. 효능 효과, 용법 용량, 주성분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보시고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을 설명드릴게요. 파우더 폼, 우유 효소 파우더 폼, 그리고 클렌징 오일, 이렇게 세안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파우더 효소 폼은 오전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녁에 메이크업 하고 난 후에는 요 클렌징 오일을 셀럽 딥 클렌징 오일로 세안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세안을 하신 다음에 정제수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퍼플 오일 미스트입니다. 그럼 무엇이 들어가 있냐? 비타민 나무수 추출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분리되어 있는 게 보여요. 흔들어서 짝짝짝 뿌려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퍼플 부스터. 퍼플 부스터부터 지금 세럼, 크림 이렇게 보시는 화이트 토마토 미백 앰플까지는 저희 발라또 9시 35분의 시그니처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부스터의 경우에는 용량이 진짜 보고 깜짝 놀라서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이 아이는 일주일이 아니라 정말로 엄청 많이 쓸 것 같아요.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돼요. 일주일 안에 정말 충분히 계속 요 미스트랑 부스터는 가지고 너무 작아서 그냥 너무너무 작아서 그냥 가방에 쏙 저도 잘 가지고 다니는 주 제품이거든요. 그냥 수시로 꺼내서 뿌려주시면 피부가 단기간에 너무너무 단기간에 좋아질 수 있는 효과를 정말 빨리 보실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세럼 발라주시고요. 저희 효과를 정말 정말 빨리 볼 수 있는 꿀팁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부스터, 세럼, 부스터. 근데 여기서 하나 더 꿀팁. 부스터, 세럼 바르고 세럼은 흡수가 다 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관건이에요. 그 다음에 흡수가 다 된 다음에 부스터. 요거를 3번 정도 반복하신 다음에 크림을 소량 한 번, 두 번, 세 번 소량 바르시면 아침에 일어나시면 정말 꿀 피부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그린젤, 그리고 선, 튜너, 크림. 금액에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기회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발라또 이윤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